기쁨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했어요. 갇혀 복음을 전하면서까지 갇히게 됩니다. 그의 내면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워갈 수 있었어요. 속사람이라고 부르는 그 내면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헌신해 나갑니다. 어느 어르신이 유럽 스위스를 여행을 가셨어요. 다녀오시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여행도 건강할 때 가는구나, 건강하니까 갈 수 있는구나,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주님을 더 섬기고 충성할 수 있게 해 주셨다면 우리는 주어진 생애 동안 더 보람있게 헌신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교회는 헌신하는 이들을 통하여서 세워지고 견고해져 갑니다. 마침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실 것이고, 우리는 부름받은 사명자로서 표대를 향하여서 그렇게 오늘 또 달려가는 거예요. 이 시간 주님께 드리는 헌신의 삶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헌신은 누가 할 수 있습니까? 헌신은 은혜 받은 자가 할 수 있습니다. 본문 15절을 제가 읽고 여러분이 16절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15절을 읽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clears throat> 바울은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유럽으로 가게 됐는데, 이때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한 이 도시가 빌립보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큰 교회가 아니었어요. 개척교회였어요. 그럼에도 이들은 바울을 위해서 선물을 보내주는 장면들이 잘 포착됩니다. 빌립보 교회는요, 바울에게만 선교비를 이렇게 전달한 게 아니었어요. 고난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이방 교회들에게 헌금을 거뒀습니다. 모두가 경제적으로 어려웠어요. 힘든 시기인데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에 빌립보 교회는 열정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을 권면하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게도냐 이 교회들이 어떻게 헌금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8장 1절과 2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하게 했느니라.
환난과 시련이 있었지만 주님이 베푼 은혜에 따라서 기쁨으로 헌금에 동참했습니다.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빌립보 교인들이 보낸 헌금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의 그 초기 사역, 복음의 초창기부터 자신을 물질로 도왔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15절에서 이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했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재정적인 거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16절에서 데살로니가에 머물 때에도 빌립보 교회로부터 물질적 도움을 받았어요. 16절에 보니까 너희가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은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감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선교비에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복음에 동참했다는 거, 이 복음 사역에 동참했다는 이 자체만으로도 바울에게는 큰 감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어떻게 헌신을 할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이렇게까지 헌신을 할 수 있었습니까? 복음의 은혜가 임하니까 가능하다는 거예요. 복음의 은혜가 임하니까 가능하게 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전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많고 많은 그 지식 중에 복음을 전한 거예요. 복음의 은혜가 임하니까 냉랭한 그 가슴에, 차가운 가슴에 뜨거운 마음이 생겨납니다. 결국 이 일은요, 복음 사역을 위한 일이에요. 은혜가 임하니까 움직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헌신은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에 은혜 받은 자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은혜 받은 자가. 복음의 은혜가 임하니까 생각도 달라지는 거예요. 행동도 달라지는 거예요. 헌신도 달라지는 거예요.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푸시는 호의를 가리켜서 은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우리 주님이 그때의 그 사건으로서 마침표를 찍고 끝, 이게 아니고 지금도 오늘날 우리에게 그 은혜가 유효하게 임하고 있다는 이 자체가 참으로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가사를 썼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가 참으로 놀랍다, 참으로 놀랍다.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님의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저렇게까지 희생하면서 섬길 수 있냐, 어떻게까지 저렇게 섬길 수 있지라는 의문이 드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생각해 볼 때도, 여러분이 저를 생각할까요? <laughs> 자기 자신이 생각해 볼 때도, 그죠?
지금 밤 늦은 시간에 노래방 가서 탬버린 들고 흔들며 노래를 부르고 있어야 돼요. 술잔을 기울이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예배 자리에 있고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령 하나님이 계속해서 권면하는 거예요. 이제는 다르게 살아야지, 이제는 다르게 살아야지라고 계속해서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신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옛 습관처럼 살고자 하는 욕망이 올라올 때마다 성령님이 말씀해 주시고 멸망의 길을 갈 때가 아니야, 의의 길을 따라서 나아가라 라고 우리 심령 안에서 고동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은혜를 사모합시다. 그 은혜를 간구합시다. 은혜 받은 자가 헌신할 수 있는 거예요. 어느 찬양 가사처럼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충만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거해야 돼요. 은혜의 물줄기를 트고 만들어 가야 합니다. 신앙생활이 무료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을 하다가 탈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은혜의 물줄기가 차단된 거예요. 차단되어 버렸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는요, 이 놀이터에 흙이 많았어요. 흙. 예. 공감됩니까? 예, 저랑 여러분이랑 좀 같은 세대에서 <laughs> 자란 세대 같아요. 흙세대, 흙세대, 그렇죠? <clears throat> 흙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웅덩이를 파가지고 물을 담고 한쪽에다가 또 반대 이쪽에다가 또 웅덩이를 파가지고 물을 담고 한쪽에서 한쪽으로 물이 막 이렇게 흘러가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막 놀고 했단 말이죠. 근데 여기에 만약에 중간에 흙으로 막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댐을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줄기가 이렇게 흘러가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물줄기가 흘러가도록 뚫어야 되는 거예요. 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집에 그 세면대에도 물이 차고 이렇게 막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수할 맛이 납니까? 그냥 세수를 해요? 안 하잖아요. 배관을 열든지 어떻게 하든지 뚫을 거 아닙니까? 은혜의 물줄기도 터져야 됩니다. 우리가 헌신한다는 것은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은혜가 우리 안에 물밀듯 밀려와야 돼요. 이 은혜가 우리 안에서 소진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수분이 몸 안에서 빠져나가면 죽듯이 늘 우리 안에 은혜가 머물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머물러 있을 때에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헌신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나의 의를 가지고 할 수도 있어요. 나의 머리를 가지고 할 수도 있고 나의 경험만 가지고도 헌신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분쟁만 일어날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삐그덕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의 방법대로 그렇게 움직여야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동력으로 그렇게 움직이고 헌신하고 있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 영혼이 생명력을 얻고 다시금 사람을 살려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복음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에게 힘이 주어지는 것이고 진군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있어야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한 마음으로 연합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은혜에는요, 십자가가 있어요. 예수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자로서 흘러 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합당한 은혜를 받은 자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의 말씀을 더 알기 원하고 우리 주님이 섬겼던 그 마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충만하게 거하기를 바랍니다. 둘째, 헌신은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헌신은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본문 17절을 제가 읽고 여러분이 18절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바울은 교인들에게 감사한 이유가 단순히 선물을 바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17절 하반절에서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한다는 이 표현은 장부에 유익한 열매가 늘어나기를 바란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에게 헌금함으로 그 장부에 유익한 열매가 늘어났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참 역설적인 표현이에요. 내가 당신에게 주었는데 오히려 나의 장부의 이익이 늘어난 거예요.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보낸 그 헌금을 단순히 자신과 빌립보 교회 사이에 있는 물질로만 보지 않았어요. 여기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있다는 관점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 사역을 위해서 바울에게 보낸 그 헌금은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바쳐진 거예요. 복음 사역을 위해 바쳐진 것이기 때문에 향기로운 그 제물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고 이 헌금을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19절에서는 <clears throat> 이 모든 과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영광으로 우리를 풍성하게 채우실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질로 채운다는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생각하는 그 마음과 기도와 후원에 힘입어서 풍족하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그 복음의 관계 때문에 풍족한 관계가 된 것입니다. 이들은 분명 예수님 안에서의 새로운 차원으로 다시금 관계가 형성되었어요. 누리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돕는다면 빌립보 교회는 후원자가 되는 것이고 바울은 수혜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이 빚을 갚아야만 했습니다. 이 빚은 누가 갚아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한평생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바울은 사람들에게 빚을 졌다기보다도 하나님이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바울을 은혜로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사도로 보내셨기 때문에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헌신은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 헌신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교인들은 바울을 향해 후원했다 하지만 결국 우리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울에게 헌금을 보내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느 영역에서 수고하며 헌신하고 있습니까? 교사로 봉사하고 있습니까? 직분을 받아서 그렇게 헌신하고 있습니까? 기쁜 마음으로 헌금하고 어려운 성도들을 도우며 식당에서 봉사하며 청소로 수고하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을 누가 받습니까? 라고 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할 때에 낙심하지 않아야 하는 그 이유가 있다면 단순히 사람에게 가는 모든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그 의식이 있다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그저 무익한 종으로 했을 뿐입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이 수고하고 헌신했다 하지만 우리는 그저 무익한 종으로 했을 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나의 어떠한 자랑이나 공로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와 헌신을 잊지 않으시고 칭찬하여 주실 것이고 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무익한 종에게 이렇게까지 과분한 직분을 주시고 주님의 일을 섬기며 헌신할 수 있다는 자체가 우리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헌신이 주님께 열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헌신의 대상이 사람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지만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을 향한 전심이 우리에게 있다면 주님은 기쁘게 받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을 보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의 그 마음이 진심이 담겨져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헌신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하는 그 이유가 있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지음받은 그 피조물이 어떻게 스스로 계시는 그 창조주를 향하여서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라고 생각만 할 때에 참으로 놀라운 거예요. 참 역설적인 거예요. 이것이 기독교의 신비입니다. 새로운 차원의 이 패러다임으로 우리 주님은요, 이 땅에 오셨고 이제 주의 영광을 보면서 신자들은 헌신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헌신하다가 낭망할 때도 있어요. 지쳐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만 머무르지 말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도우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지금도 도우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져 있다 하지만 다시금 일어날 수 있습니다. 때마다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는 진군하며 나아갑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신비 속에서 진군하며 나아갑시다. 새로운 차원의 패러다임으로 이 땅에 오신, 우리를 살리러 오신 분이 계십니다. 이 땅에 오시고 급기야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며 우리의 죄가 사해지고 다시금 영혼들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먹구름이 몰려와도 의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생애 동안 더욱 주가 명령한 계명을 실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은혜를 흘려 보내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선교 현장에 복음의 은혜가 더욱 충만하게 흘러가므로 주는 자가 더욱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일하심은 진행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드리게 하시고 선교 현장에 많은 영혼들이 주를 믿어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교회가 교회 울타리를 넘어 열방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도우시는 주의 손길을 따라 나아가게 하시고 새 희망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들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 모든 사역은 은혜 받으면 다 된다라고 생각하는 목사입니다. 우리가 충만하게 은혜 받으면 사실 인간의 문제들, 교회의 여러 가지 갈등들 아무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은혜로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자꾸 서운한 마음이 들고 이것에 대해서 갈등이 생기고 다른 이견들이 생깁니다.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으시면 수많은 문제들이 다 해결됩니다. 이 여름 사역 기간이지만 우리 다음 세대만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세대가 다 은혜 받는 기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내가 이 시간도 나와서 열심을 내어 기도하는 내가 충만한 은혜의 가운데 날마다 살게 해주시고 그 은혜가 나의 모든 삶을 덮어서 내가 남을 위해서 더욱더 충성하며 주님 앞에 충성하며 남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온전하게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나를 위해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 예배 자리로 은혜 받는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 하나님 늘 임하시고 주님 말씀하시고 주의 은혜로 물붓듯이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 충만하신 은혜가 내 안에 가득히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세상의 문제들, 교회 여러 가지 겪고 있는 우리의 수많은 어려움과 우리의 마음의 갈등들 은혜 위에 은혜로 덮으시고 주의 보혈로 우리 가운데 덮어주셔서 하나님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을 허다한 모든 죄를 덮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늘 주님 앞에 충성하며 내게 헌신된 주의 제자의 모습으로 살게 하시며 세상 어느 곳에 살든지 주님과 늘 함께함으로 그 은혜 가운데 함께 주님과 동행함으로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훈련된 주님의 제자의 모습으로 우리 모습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인도 보호하심이 한량없는 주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하나님의 제자된 삶을 살기로 오늘도 다짐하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